동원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작년 기출문제 이십이 번. 동원이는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집에서 출발하여 학교까지 시속 이 킬로미터로 걸어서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의 절반을 갔다가 준비물을 두고 온 것을 알고 시속 이 킬로미터로 걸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 집에서 오 분을 머무른 후 집에서 학교까지 시속 삼 킬로미터로 뛰어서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도착했다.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를 구하시오. 야, 요거는 일반 고속시 문제 선생님도 처음 보네요. 일부러 어렵게 냈네. 이게 이십이 번이 킬러 문제네요. 지금 다른 건 문제가 다 뭐 문제집이나 선생님 좀 프린트해서 풀어봤을 텐데 요 이십이 번은 나도, 나도 좀 처음 보는 문제네요. 자, 볼게요. 일단은 해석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. 표 바로 만들지 말고. 자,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집에서 학교까지 가야 하는데 집에서 학교까지 가다가 중간 지점에서 어? 뭘 누-, 두고 왔대. 뭘 두고 와서 다시 돌아갔대. 똑같은 속력으로 시속 이 킬로미터로 걸어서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의 절반을 갔다가 준비물을 두고 와서 똑같은 속력으로 다시 걸어서 집으로 돌아갔대요. 이렇게 갔다가 돌아온 거야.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다가 집에서 다시 오 분의 시간을 머무른 후 집에서 학교까지 시속 삼 킬로미터로 좀 뛰어서 갔대요. 그러니까 이게 시속 이 킬로미터로 이동한 거리, 이동한 구간, 이게 시속 삼 킬로미터로 이동한 구간. 자, 그러면 시속 이 킬로미터 이동한 거리랑 시속 삼 킬로미터 이동한 거리는 똑같아요. 엄청 어렵게 내진 않았네. 똑같아요. 왜냐면 얘, 여기 전체 거리가 있는데 절반 갔다가 절반 돌아온 거고 얘는 절반 가고 절반 간 거니까 똑같아요, 거리는. 그래서 그리고 어차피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 구하는 거니까 자, 표 만들어 볼게요, 이제. 자, 그래서 요거를 A 구간, 요거를 B 구간이라고 할게요. 그래서 거리, 속력, 시간 항상. 그래서 A는 시속 이 킬로미터, 그리고 거리는 그래서 킬로미터, 시간은 C. 그 다음 B는 시속 삼 킬로미터. 자, 그 다음 이동한 거리 내가 구해야 되는 거, 얘도 X고 얘도 X예요. 이렇게. 말은 좀 어렵지만 결국엔 우리가 원래 풀던 식하고 조금 비슷하죠. 자, 그리고 시간이 중요합니다. 시간. 그럼 시간은 항상 주어진 거 기입하고 각각의 범위에서 주어진 거, 속력이든 시간이든 거리든 주어진 거 기입하고 내가 구해야 되는 거를 미지수로 두고 그 다음에 나머지 빈 공간은 공식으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이분의 x, 여기도 삼분의 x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보통 더하거나 빼거나 같다라고 둬야 되는데 얘는 지금 더해야 되는 거죠. 왜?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해서 얘가 뭐 이상한 짓 이거 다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학교에 도착한 시간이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이래요.
그럼 얘가 총 이동한 시간은 몇십 분이야? 오십 분 이동했네. 오십 분. 오십 분. 오십 분인데 여기 오십 분에서 오 분 또 빼야죠. 왜? 집에서 뭐 준비물 찾는데 오 분 걸렸다니까. 그래서 오 분 빼야 되니까 총 이동한 시간 거리는 사십오 분이에요. 이렇게 갔다가 왔다가 다시 갔는데 걸린 시간 사십오 분이에요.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사십오 분이다라고 써줘야죠. 근데 그대로 쓰면 안 되죠. 센스 있는 친구들은 알겠죠. 여기는 시간계 시고 요건 분이니까 얘를 시로 바꿔야죠. 육십으로 나눠서 이분의 x 더하기 삼분의 x는 육십분의 사십오. 그럼 요건 위아래로 십오 또 약분되니까 사분의 삼이라고 우리가 해줄 수 있겠지. 그러면 이제 이분의 x 더하기 삼분의 x는 사분의 삼. 자, 이거 계산하면 되는데 양변에 뭐 곱하면 돼요? 사하고 삼하고 이 없애야 되니까 십이. 그래서 십이 곱하면 육 엑스, 십이 곱하면 사 엑스, 십이 곱하면 구. 요건 이제 될 거라고 믿고 두 개 하면은 십 엑스는 구고 x는 십분의 구. 단위는 킬로미터가 되겠죠. 킬로미터가 답이 되겠죠. 서술형이라서 조심하셔야 되고 여기도 지금 뭐 몇 개 몇 개 중요한 부분 있어요. 어쨌든 공부 잘 해줘서 준비 잘 하시고.